오늘 제 컨텐츠를 도와주신 킹기훈님부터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 자, 기훈님 들어와주세요.
오. 아, 이건 이제 이 탄입니다. 이 탄. 천만 원 노리고 있거든요. 혹시 나오게 된다면 많이 들어주십시오.
그리고 그것도 얘기했잖아요. 조회수가 강남스타일처럼 외국에 터진다. 그러면 기훈이가 저를 폭행하겠대요, 방송에서. 왜 why? 방송 안 해도 되니까. 그러면 너는 예를 들어서 달에 일 조를 번다.
예.
그럼 형한테 얼마 줄 수 있어?
어, 제가 왜 형님한테 돈 요새 더 잘 버는 것 같긴 해, 좀.
어? 어, 어딜 봐서요?
그 부자 냄새 더 심해졌어요.
근데 왜 본인은 더 시꺼매졌어?
저는 친구들 이런 말 하더라고요.
뭐라고요?
니 돈 벌수록 망가진다고.
왜?
아, 페이스북에 뭐 기사 올라왔던데?
어, 뭐라고요?
또 패드립 쳤나?
아니, 뭐 어머니가 카톡 한 건가? 가정이 불화가 있나 이런 생각했죠.
그러니까 어머니 아버지가 카톡에 와가지고 얼굴 들고 다닐 수 있게 행동해라 라고.
예.
음, 음.
가면이라도 사야 되는 거 아니요?
이게 조회수 딱 보면은 몇 퍼센트가 구독 안 한지 뜨잖아, 알지?
예.
난 구십 퍼센트가 구독 안 했어.
아, 근데, 근데 형님이 그러면 그 살짝 그 김계란 형님처럼 그런 거라도 쓰는 게 어때요?
어.
실리콘
이 새끼가 돌았나, 씨.
아, 근데 저도 동의합니다.
맞나? 아, 근데 나 요즘에 그 관리 많이 하는데?
뭐 어떤
뭐 하는데요?
씻고.
씻은지 몰랐는데?
뭐.
아니, 저희 집에 올 때까지만 해도 세수도 안 하셨잖아.
와가지고 바로 씻었다, 이거. 그리고 여기가 씻는 기능이 굉장히 좋아.
왜 왜?
좀 약간 썩은 집은 이 물 나오는 거 자, 자체도 좀 그 찔찔찔 이렇게 나오는 거 알지?
감전동 백이십일
개새끼가, 씨.
와, 이거 와, 이거 진짜.
아이, 왜?
왜 귀에 하수구가 있어?
아, 이게 하수가 있는 게 아니라.
아니, 그러니까.
아, 이 새끼 아직도 이거 퍼먹나. 진짜 손톱 다 퍼먹은 거 봐봐. 씨.
남자의 디저트. 아니 형님은 안 물어뜯어요?
퍼먹은 거.
아니 씨발 손톱을 왜 안 안 자르는 도대체?
나 안 물어.
뭐 한약방 팔락하나?
오늘의 컨텐츠 이름은 복불복 운명의 장난입니다. 무엇이든지 복불복으로 진행을 하는 컨텐츠고요.
예.
각자 세 시간씩 의무적으로 방송을 해야 되는 시간이 있어요. 중간중간 게임을 통해서 시간을 뺏어올 수도 있고 다른 사람에게 줄 수도 있고 아니면 벌칙으로 인해서 시간이 추가될 수도 있습니다.
만약에 그 게임 계속 져 이백육십 시간 이렇게 할 수도 있잖아.
네. 네, 그쵸. 여덟 시 되면 주사위를 돌릴 거예요. 일, 이, 삼, 사, 오, 육마다 플러스 삼십 분, 플러스 이십 분, 플러스 십 분, 마이너스 십 분, 마이너스 이십 분, 마이너스 삼십 분.
아, 이 새끼 이거 좀 잘 짰네.
육! 육!
일 나와라.
육!
아 씨발.
이! 플러스 이십입니다.
일나라 씨발.
육자비!
일
아, 씨발! 자, 도전! 삼!
십.
첫 번째 운명의 옷. 일단 지금 다 의상 입고 계시잖아요.
네.
예.
그죠?
남캠 메타.
근데 의체인을 하셔야죠. 자, 일단 시청자분들에게 설명을 해드리면,
근데 이, 이 옷은 실제로 저에게 주는 옷인가요?
어, 원하시면 가져가셔도 돼요.
아, 그래요? 네.
왼쪽이고 오른쪽 둘 중에 하나 선택하시면 돼요.
네.
왼쪽 오른쪽 선택해주세요.
오른쪽.
오른쪽 알겠습니다. 자, 오른쪽 왼쪽.
왼쪽.
오케이, 알겠습니다.
아, 씨발 목소리 좋아하는데?
오른쪽 왼쪽.
왼쪽!
오른쪽 왼쪽.
왼쪽!
왼쪽 알겠습니다.
아, 아, 이 새끼 목소리 존나 커지네, 미친놈이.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오른쪽 왼쪽 선택해주세요.
오른쪽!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 한 별이 완성이 됐네요.
눈을 떠주세요.
오케이.
종이로 보여드렸던 거는 원래 기존에 입고 있는 거 입으면 되고요. 어, 어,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구두
위에 상의, 상의.
아니, 볼이 너무, 이걸 신을 수가 있나요?
안 들어가나요?
어, 구두급 줘봐라. 어.
아니 아니 그거 뭐야? 뺑기를 주세요. 발가락을 잘라야 돼, 잘라야 될 것 같아서. 너 북한 소녀 같다, 느낌이. 감자, 감자, 왕 감자.
저로 가겠습니다.
왜요?
네.
우측 왼쪽 손 들어주세요. 오케이. <laughs> 자, 우측 왼쪽 선택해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자, 우측 왼쪽 선택해주세요. 오케이.
이겁니까?
오늘 룽한테 빼앗겼노? 우측 왼쪽 선택해주세요. 오케이.
왜?
자, 우측 왼쪽 하나, 둘, 셋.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우측 왼쪽 하나, 오케이.
왜?
진짜 거짓말 치는 게 아니고 싹 다 안 걸렸어요. 진짜 한 개로 빠짐없이. 이 준비물은 다 뭐 여성분들이 다 또 한 건가요?
아니요, 사, 샀습니다.
오케이.
어어어어어 어, 잘한다 기훈아. 어.
오, 발톱 왜 이렇게 길어?
공룡, 공룡!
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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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발가락 다 안 돼.
어.
그렇게 해야죠. 감독님, 눈 끝까지 이렇게 하세요. 손으로 마세요.
어? 트진 특집이라는데 뽕자시 아닌가?
나 여자 남자 처음.
어, 뭐?
뭐?
타임 스틸이라는 컨텐츠인데 시간을 뺏어오는 거예요.
어. 벌써.
라운드별로 일 등은 원하는 사람에게 자신의 시간 이십 분을 줘요.
오.
오늘 진행을 해주실 빙튜브! 어, 빙튜브.
가자 가자 가자.
주제어 게임을 할 건데 한 가지 주제를 내가 딱 던져주면은 다섯 가지 연관된 거를 따다다다닥 말하면 돼.
아, 뭐 예를 들면 예를 들면 비제이 이러면 철구, 킹기훈,
오.
어.
케이, 남순, 봉준 이렇게.
어.
서수길.
정답!
정답! 어.
일,
안경! 사장! 대표!
오, 땡.
뭐야?
정답!
어, 정답.
아프리카tv 대표 사장 꼰대 느그님.
일,
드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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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립! 자, 지금 인정이 많아요, 노인정이
어,
어.
많아요?
지금은 정지래요, 형.
어.
이 라운드는
뽑은 사람이 탈락을 해가지고 일 대일 진검 승부해야지.
그러니까 얘가 올라가면 탈락이에요.
오케이, 오케이.
오. 연애 씨발.
오.
이건 아무 생각 없이 하시는데.
어, 씨발.
너네.
나는 뭐 될런데.
둘이 해가지고 꼴등한 사람한테 주기로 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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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너 왜 이렇게 걸릴 것 같지? 왜 설마?
오. 여기. 여기.
아,
오, 나이스.
아 제발!
어, 오!
걸려라.
남자.
오!
나이스.
제발 아니게.
나도 바로. 나도 안. 오, 나이스.
오!
나이스. 이제 몇 개 안 남았어요.
벅하고 놀아, 벅하고.
아, 걸릴 것 같은데.
아, 안 걸린다, 안 걸린다. 벅해라.
아, 나이스. 아.
오케이.
숨김없이 고백을 해야 되는 거예요.
자기의 단점을 그 다음에 얘기할 때는 무슨 산 넘어 산맹기로 더 센 걸 얘기해야 돼.
어.
나는
어.
목이다.
어, 이거는 시민적이지. 어.
<laughs>
어.
나는 잘생긴 척 하는데 피부가 더럽다.
어, 인정. 그러면 피부가 더럽다. 음, 나는 아 이거 방송에서 진짜 말 안 한 건데 코딱지를 파서 맨날 먹는다.
오케이 오케이. 아니,
아, 주장이 아니라 난 진짜 아, 뭘 증명해.
증명해봐 지금. 이거는 근데 인증이 안 되잖아. 그럼 나는 나는 똥구멍에 있는 콩나물을 뺏어 먹는다 이렇게 해도 되잖아.
자, 기훈님 모기 다음으로 센 거?
나는 박쥐다.
아, 이거 노인정 이거 탈락.
꺼져, 너 꼴찌.
아, 어, 꼴찌 꼴찌 꼴찌.
우리 둘이 한다.
오케이. 일주일 안에 방송이 꺼진 상태에서 여자가 우리 집에 온 적 있다.
니가 이겼다 개새끼야. 어쩌노 어째긴데 이거를.
먹는다 하면 되지.
원하는 분대를 말하면은 어,
아, 우리 옛날 했는 게임.
아, 우리 옛날 했던 게임이네.
그때를 주고 어, 무슨 영화인지 맞추는 거.
어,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 이거 자신 있지. 나도. 클라이막스가 한 시간 십오 분이야. 한 시간 십오 분.
정답! 호화 속으로.
호화 속으로 땡.
정답 신세계.
신세계 땡.
정답!
네.
부산행.
부산행 정답.
와! 어.
꽉! 꽉! 해서 좀 좀비
와,
어, 좀비
좀비.
씨.
소리, 좀비 소리, 좀비.
아, 야, 이걸 어떻게 알았어?
아니, 말이 돼?
머리 되지 왜 안 돼?
사십팔 분.
사십팔 분.
사십팔 분.
일단 젊아들한테 안 찍힌 변호사 중에 말 통할 만한 놈으로 한번 구해보자.
정답!
정답.
한번 하십시오.
어.
부당거래.
부당거래 땡.
정답. 변호사 나왔으니까 변호인.
정답.
어, 뭐야?
아니 변호사가 변호인아니야?
아니 이거 빨리 끝날 줄 알았는데 이거 도르마무네. 어?
그쵸?
야, 우리 방송 이십이 분 했다. <laughs>
자, 그리고 기훈이는 오십구 분입니다.
아니다.
오십구 분.
니 일 분 했다 방송.
와 뭐야? 두 시간을 방송했는데 시간이 지금 흘러가고 있는 겁니까?
어?